155번 x에 대한 3차식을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누는 나머지를 rx, x 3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을 x제곱 마이너스 1을 그냥 이렇게 고칩시다. 플러스 1 인수분해하고 그 다음에 qx를 하고 나머지를 rx니까 요거는 1차 이하로 하면 되니까 ax 플러스 b로 나타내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럼 x는 1일 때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더하기 6, 그건 3은 a 플러스 b가 되고 x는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3 플러스 6은 9, 7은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를 하게 되면은 10은 2b, b는 5, b가 5가 되면은 여기다가 대입해 보면은 a는 마이너스 2 됐죠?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되죠. 이렇게 되고 rx 이제 구했네? 2와의 차가 2와의 차가 이렇게 되죠. 가 5 이하가 된다 이 말이네. 이렇게 원하는 말이고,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5 이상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5 이하가 된다 소리고, 마이너스 3을 더하게 되면은 빼게 되면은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x 2 되고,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 1이 이쪽으로 오고, 그죠? 4 이런 식으로 되죠. 그죠? 정수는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0, 1, 2, 3, 4 이렇게 되죠. 6개가 되겠죠.